안녕하세요. 진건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구 년 제일 회 중졸 검정고시 일 번부터 구 번까지의 단어를 공부합니다. Golf, 골프, golf, 골프. Badminton, 배드민턴, badminton, 배드민턴. Swimming, 수영, swimming, 수영. Football, 축구, football, 축구. Food, 음식, 식품, food, 음식, 식품. Music, 음악, music, 음악. Sport, 스포츠, 운동, sport, 스포츠, 운동. Flower, 꽃, flower, 꽃. Hot, 더운, 뜨거운, hot, 더운, 뜨거운. Cold, 추운, 차가운, cold, 추운, 차가운. Far, 먼, far, 먼. Near, 가까운, near, 가까운. Slow, 느린, 느리게, slow, 느린, 느리게. Slow는 형용사로는 느린, 부사로는 느리게 라는 뜻입니다. Fast, 빠른, 빠르게, fast, 빠른, 빠르게. Fast는 형용사로는 빠른, 부사로는 빠르게 라는 뜻입니다. All, 모든, all, 모든. Every, 모든, every, 모든. Every는 모든이란 뜻이지만 그 다음에는 항상 단수 명사가 나오는 것에 주의해야 합니다. There is 단수 명사, 무엇이 있다. There is 단수 명사, 무엇이 있다. There are 복수명사, 무엇이 있다. There are 복수명사, 무엇이 있다. There is와 there are는 모두 무엇이 있다라는 뜻인데요. There is 다음에는 단수명사가 나오고 there are 다음에는 복수명사를 씁니다. Lion, 사자, lion, 사자. Zoo, 동물원, zoo, 동물원. 문제 사 번에는 공부할 만한 단어가 없어서 바로 오 번 단어를 공부합니다.
How far, 얼마나 머니? How far, 얼마나 머니? How old, 몇 살이니? How old, 몇 살이니? How many, 몇 개니? How many, 몇 개니? How often, 얼마나 자주? How often, 얼마나 자주? Post office, 우체국. Post office, 우체국. From here, 여기서부터. From here, 여기서부터. About, 약, 무엇에 대한. About, 약, 무엇에 대한. 여기서는 약, 대략이란 뜻인데요. About에는 무엇에 대한 이란 뜻도 있습니다. Eat, 먹다. Eat, 먹다. Important, 중요한. Important, 중요한. Energy, 에너지, 활력. Energy, 에너지, 활력. For the day, 하루 동안. For the day, 하루 동안. I think so. 나 역시 그렇게 생각해. I think so. 나 역시 그렇게 생각해. Impossible, 불가능한. Impossible, 불가능한. Be good at, 무엇을 잘한다. Be good at, 무엇을 잘한다. Draw, 그리다. Draw, 그리다. Usually, 보통. Usually, 보통. Get up, 일어나다. Get up, 일어나다. In the morning, 아침에. In the morning, 아침에. 비교급 than, 보다 더 무엇하게 또는 보다 더 무엇한. 비교급 than, 보다 더 무엇하게, 보다 더 무엇한. Late, later, 늦게, 더 늦게. Late는 늦게라는 뜻인데요. 거기에 er을 붙인 later는 더 늦게라는 비교급입니다. Late의 경우에는 e로 끝났기 때문에 r만 붙였죠. Tall, taller, 키가 큰, 더 큰. 마찬가지로 tall은 큰 이라는 뜻인데요. 거기에 er을 붙인 taller는 더 큰 이라는 뜻의 비교급입니다. Fast, faster, 빠르게, 더 빠르게. Fast는 빠르게, faster는 더 빠르게. 비교급이죠.
Big, bigger, 큰, 더 큰. Big, bigger, 큰, 더 큰. Big은 단모음 i와 단자음 g로 끝났기 때문에 g를 한 번 더 써주고 er를 붙였습니다. Go swimming, 수영하러 가다. Go swimming, 수영하러 가다. Go swimming처럼 go 다음에 ing를 붙인 형태가 나오면 무엇하러 가다 라는 뜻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go camping 하면 캠핑 가다 라는 뜻이 되죠. Once a week, 일주일에 한 번. Once a week, 일주일에 한 번. Once가 한 번이라는 뜻입니다. By bus, 버스로. By bus, 버스로. How, 어떻게. How, 어떻게. Who, 누가, 누구를, 누구에게. Who, 누가, 누구를, 누구에게. Why, 왜. Why, 왜. When, 언제. When, 언제. Do the dishes, 설거지하다. Do the dishes, 설거지하다. Water the plant, 식물에 물을 주다. Water the plant, 식물에 물을 주다. 여기서 water는 물이라는 뜻이 아니고 누구에게 물을 주다 라는 동사입니다. 그리고 plant는 식물이라는 뜻이죠. Clean, 청소하다, 깨끗한. Clean, 청소하다, 깨끗한. Clean은 동사로는 청소하다, 형용사로는 깨끗한 이라는 뜻입니다. Walk the dog, 개를 산책시키다. Walk the dog, 개를 산책시키다. 여기서 walk는 걷다 라는 뜻이 아니고 걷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walk the dog은 개를 걷게 하다, 즉 산책시키다 라는 뜻이 됩니다. Take out the trash, 쓰레기를 버리다. Take out the trash, 쓰레기를 버리다. Take out은 가지고 가다라는 뜻이고요. Trash가 쓰레기라는 뜻인데요. 쓰레기를 밖으로 가지고 나가는 거니까 결국 쓰레기를 버리다 라는 뜻이 됩니다. 이천십구 년 제일 회 중졸 검정고시 일 번부터 구 번까지의 단어 공부가 끝났습니다. 그다지 어렵지는 않았죠? 십 번부터는 다음 영상에서 이어집니다. 수고하셨습니다.